아주 큰 호랑이. 그저께 엄마는 강아지 솔비를 할머니 댁으로 보냈어. 아무데나 오줌 누워 안 되겠다. 엄마는 솔비가 보고 싶으면 언제라도 볼 수 있다며 동이를 달랬어. 마당 있는 집이 솔비한테 더 좋아. 엄마 미워요. 동이는 엄마와는 말도 하지 말아야지 생각했어. 오늘은 유치원에서 가게놀이를 하는 날이야. 거기에서 동이는 아주 큰 호랑이를 보았어.